최도경 씨,
어?
거기서 뭐해요?
너 왜 그쪽에서 와?
밥은 먹었어요?
넌?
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.
그래? 나도 먹었어.
먹었다고?
어.
어디서요?
뭘 그런 걸 물어.
그럼 쉐어하우스에 끓여있는 미역국은 뭔데?
쉐어하우스에서 오는 거야?
이게 뭐예요? 여기 왜 이런데?
생일 축하한다, 서지안. 케이스는?
이거 살려고 야간에도 일했어요?
낮에 알바비로는 도저히 이 목걸이 값이 안 나오더라. 며칠 안 남았네. 너한테 딱 어울리겠더라고.
아무것도 안 한다면서요. 나 신경 쓸 겨를 없다면서, 나 귀찮게 안 한다면서요.
생일이잖아.
내 생일이 최도경 씨하고 무슨 상관인데?
그냥 좀 받아주면 안 돼?
내가 이거 받을 것 같아요?
이거 그렇게 비싼 거 아니야. 치사하다. 이왕 산 거 어쩌라고.
제발 하지 마요. 돌아가라고 제발. 이렇게 살 사람 아니잖아요.
어떻게 살지는 이제 내가 결정해. 너 왜 그렇게 신경 쓰는데? 내 선택이니 신경 쓰지 말라는데.
신경 쓰이게 하잖아요. 신경 쓰이고 짜증나고 마음 아프게 하잖아. 사람 미치게 하잖아요.
그거 나 좋아한다는 말로 들린다?
어,
뭐?
맞다고. 최도경 씨 말 맞다고. 이미 알잖아. 몰라 내가 너 좋아하는 거?
지안아.
당신 좋아. 좋아해. 좋아한다고.
지안아.
근데 어떻게 신경을 안 쓰냐고 이 그지 같은 자식아.
어머니 만나고 오는 길이야.
네.
어머니한테 뭐라고 말씀드렸니?
대표님이 제가 안 한 말을 했다고는 안 하셨을 거예요. 이렇게 확인할 거 아실 텐데.
그럼 그 말이 다 네가 한 말이야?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다. 앞으로도 그럴 거다. 꼭 그렇게 말해야 했니?
그게 제 생각이니까요. 전에 말했잖아요. 두려운 게 아니에요. 싫은 거지. 너무 다른 세계니까 나하고 어울리지 않는. 그래서 다시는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곳이에요. 이건 내 결정이에요. 내 인생을 위한 내 결정. 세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다른 세계가 있구나. 그쪽 세상은 내 세계하고는 다른 곳이구나. 내가 행복할 수 없는 곳이구나.
날 믿고 조금 더 용기 내주면 안 됐던 거야? 어머니한테 오빠한테 들으세요. 죄송해요. 그러고 피할 수도 있었잖아.
오빠한테 들으세요? 그게 무슨 뜻인데요? 오빠를 받아들인다는 거예요, 그거.
내가 이렇게 노력하는데 노력하고 있잖아. 집을 나오고 독립을 하고 자립을 꿈꾸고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너 때문이잖아. 그거 몰라? 알잖아. 알고 있잖아 너.
알아요, 아는데 정말 왜 이러지? 최도경 씨 마음이 진심이고 나 때문에 집까지 나와서 투쟁하는 거면 난 무조건 최도경 씨 뜻 따라야 해요. 왜?
너도 날 좋아하니까. 우리 서로 마음이 같으니까.
마음은 있지만 같이 아무것도 안 할 거라고 했잖아요.
내가 있는데 그렇게 안 되는 일이야? 내가 막아주고 널 지켜줄 수 있는데 그러려고 자립이란 발판을 만들고 있는데 할아버지 어머니 룰에서 버텨내기 위해서.
나하고 하고 싶은 게 뭐예요? 결혼이라도 하고 싶은 거예요?
어.
어이없다.
뭐?
내가 싫다는데 나는 그 집에 들어가 봤잖아요. 그래서 알잖아요, 최도경 씨 집안의 룰. 그쪽에서 나한테 어떤 룰을 요구할지, 그리고 난 그 룰을 지키면서 살아야 한다는 거. 그러기 싫다고요.
그게 왜 그렇게 싫은데?
내가 아닌 나로 살아야 하는 거니까. 오빠도 그랬잖아요. 혜성과 부품으로 살기 싫다고. 그래서 자립해야 하는 거라고.
너도 없이 돌아가면 그렇게 될 거란 말이었어. 이젠 다르잖아. 지안아, 그냥 내 손 잡아. 날 좀 믿어봐.
내가 왜 최도경 씨 믿어야 해요?
최도경 씨가 손 내밀면 나는 그냥 잡아야 하는 거야? 왜? 재벌이라서? 그 재벌 싫다고. 재벌이라서 싫다고요. 나는 이제 행복해지기 시작했어요. 비로소 마음 편한 여유가 주는 삶이 뭔지 이제 알았다고. 여기서 지금.
목공소에서 나무 자르는 게 네 행복이야? 그게 어떻게 행복이야?
뭐라고요?
정직원이 되려고 기를 쓰고 뛰었던 너야. 그 고생 끝내준다잖아.
최도경 씨 왜 나한테 화내지? 화낼 권리 없는 사람이. 왜 가난한 사람은 부자 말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해요? 나는 해성그룹이 싫으면 안 되는 거예요? 당신이 해성그룹 후계자라서 싫으면 안 되는 거예요? 대기업 정직원이 지상 목표인 줄 알고 살았던 시절 있었어요. 지금은 아니야. 난 삶의 고비를 넘어봤어요. 그래서 알아요. 이제 안다고. 내 자리가 어디고 내가 지금 어떻고 어디에 있어야 행복할 수 있는지.
너 진심이구나.
네, 네. 네. 그러니까 그만하고 돌아가요, 제발. 안타깝고 보기 힘들고 괴로워요. 일하러 가야 해서 일어날게요. 왜 여기서 기다려요? 누가 뒤밟을 수도 있는데.
그렇게 겁나니?
겁나요. 아주 많이 겁나요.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건데요?
하나만 물을 테니 그것만 대답해. 정말 그 말이 네 진심이니? 내가 해성그룹 아들이면 안 되는 거 정말 진심이면 나 여기서 그만할 거야.
대답해라.
진심이에요.
그럼 그만하자. 그게 네 진심이면 그건 내가 어쩔 수 없는 거야. 죽었다 깨어나도 내가 해성그룹 아들이 아닐 수 없는 거니까. 근데 너 잘 알아둬. 나 정말 아니면 아닌 거야. 네 말처럼 서지안 때문에 최도경을 버릴 수 없는 거니까.
네.
마지막으로 기회 한번 줄게. 나 잡아. 그만하자. 그럼.
내 가슴 속에 그대 기억이 머물러.
넌 왜 흔들려 주질 않는 거니? 왜 자꾸 네 말이 진심인 것처럼 행동하지? 오늘은 왜 심지어 행복한 얼굴로 톱밥을 뒤지냐고! 이봐, 이봐, 봐. 또 화 안 내. 너 네가 얼마나 힘든 스타일인 줄 알아? 사람 마음을 몰라도 몰라도 어떻게 이렇게 몰라주냐?
그만해요.
뭘 그만해! 넌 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! 니네 아버지 회사에 쓰러져서 병원에 데려다 드렸어. 네 아버지 네 사진 들고 터미널 다 돌아다니고 경찰서 가서 여자 변사체 찾으더라. 그래서 내가 너 연남동에 또 몇 마디 했더니 너 나한테 어떻게 했어? 막 소리소리 지르고 지는.
경찰서요?
나도 너한테 서운한 거 많아.
변사체를 찾으셨어요?
아, 야야야, 아니 그게 아니라 야, 미안해, 미안하다. 내가 안 할 말 했다. 어?
아니에요. 또 하나 못한 말 해야겠다. 우리 아버지한테 말해줘서 고마워요. 우리 아버지 챙겨줘서 고마워요.
이제 할 얘기 들을 얘기 다 한 것 같으니까 나 일해야 되니까 <laughs> 말 시키지 마요.
야야야, 서지안! 너 내가 이 꼴로 있으니까 우스워? 내가 너 좀 좋아한다고 진짜! 왜 이러냐? 왜 이렇게 유치하게 굴어? 내 사랑이면 됐지. 그렇게 생각한 내가 참 어리석고 오만했다. 철이 없었어. 나는 나 좋으라고 집을 나온 거지. 너 좋으라고 나온 게 아니었어. 누가 감히 재벌을 싫어할까? 그렇게 생각했었어, 속으로 계속.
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
네가 우리 집에 들어오면 절대 서지안으로 못 살 거야. 너는 우리 집안의 룰을 따르며 살아야 할 거야. 해성가의 며느리답게, 후계자 최도경의 아내답게 격식을 갖추며 네가 원했던 직업도 못 가질 거야.
그래서 그쪽으로 갈 수 없어요.
널 그렇게 만들면 안 되지. 그럴 권리도 없고 그래달라고 할 권리가 없어, 나한테는. 그래서 이제 그만 널 귀찮게 해야겠다. 나는 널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없다, 지안아. 최도경이라서. 최도경이라서. 이제 너한테 아무것도 하자고 안 할 거야. 못할 거야.
고마워요. 미안해요.
앞으로 네 맘 편하게 해줄게.
내 가슴 속에 그대 기억이 머물러 내가 사랑하는 만큼 기다려온 만큼 운명처럼 내게 다가온 이 시간들이 영원히 곁에 있기를.